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12월 5일 금요일이에요. 한 주의 마지막이죠. 어제 눈이 많이 내렸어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얼은 눈 조심하셔야 돼요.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얼어가지고 아무래도 골목길, 그다음에 길 가다 넘어지시면 크게 다치니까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오늘 문제는요, 25년 경찰 2차 문제, 인간의 존엄과 가치. 뭐 내용적으로는 어렵진 않지만 판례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laughs> 영역이기도 합니다. 가보시죠. 눈도 조심하시고 문제도 조심하시고요. 볼게요. 인간의 존엄 가치 설명 옳은 것만을 고른 것은 짝지어라 문제인데, 뭐 쉬운 영역이지만 지문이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어요. 일단 정리하죠. 인간의 존엄과 가치. 자, 물론 행복추구권도 뒤에 붙어 있죠. 10조에서 나온 거고, 뒤에 행복추구권. 요거 5차 개헌 때 헌법에 처음 들어왔고요. 행복추구권은 8차 개헌 때 헌법에 들어왔습니다. 행복추구권 문제가 아니니까요. 그래도 인간의 존엄, 그다음에 가치, 뭐 같이 봐야, 요걸 행복추구권을 같이 보는 이유는 이제 조금 분석을 해야 돼서요. 존엄이라는 거, 또 인간이라는 것부터 봐야죠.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인간상, 인간상을 얘기하는 거죠. 인간상. 그래서 혼자 있는 개인주의적 인간상은 아니라는 거죠. 다 당연히 살아있는 전제로 하는데, 다만 인간이라는 게 자연인만 있는 게 아니라 법인도 있는데, 자, 여기에는 법인에 관한 기본권 주체인 법인에 관한 규정은 없어요. 그래도 당연히 법인이 누릴 수 있는 기본권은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성질상 단체로서 누릴 수 있는 기본권, 수 있는 기본권은 당연히 법인 단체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사단인지 재단인지 불문이고요. 두 번째, 법인격이 없어도 불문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는 꼭 같이 보셔야 돼요. 단체가 누릴 수 있는 기본권은 법인격이 있다 해서 누리고 법인격이 없다 해서 누리진 않아요. 대표적인 게 바로 정당이었어요. 법인격 없는 의사전달체, 기본권 주체 맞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연인을 전제로 했을 때는 뭐 당연히 생명이 있는 인간상이니까 이 신체적, 자, 인신의 자유 이런 것들이 있고, 법인은 신체적, 양심 이런 것들은 없죠. 두 번째는 존엄, 존엄, 존엄이라고 했는데, 이 존엄이라는 게 아무래도 조종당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조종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스스로 결정하고 그 결정된 의사를 스스로 행사할 수 있어야 되니까, 자, 여기서 나오는 게 자기 결정권, 운명 자기 결정권, 계약 상대방, 계약 내용 다 자기 스스로. 자, 스스로 행사라고 해서 일반적 행동의 자유권, 거기다 요즘에는 개성의 자유로움, 발현권까지도, 발현권도 자, 여기서 도출되고요. 그 다음에 가치죠, 가치. 가치에서는 먼저 사회적 객관적 평가, 사회적 인간상이니까 객관적 평가로서 자, 인격권, 그다음에 명예권, 초상권, 성명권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죠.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 내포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있다가 8차 때 행복추구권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추구, 열심히 노력하는 거. 근데 뭐 어차피 일반적 포괄적 기본권인데 뭐 하나 했는데 또 들어오나. 그래서 이제 결국 행복추구권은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에 자기 결정권, 일반적 행동의 자유권과 관련된 자기결정권은 이렇게 행복추구권으로 갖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격권, 그것도 자기 결정권과 관련된 인격권은 자, 인간의 존엄과 가치와 행복추구권 함께 이렇게 함께 보장한다. 이렇게 말을 이제 맞춘 거죠. 이것 때문에 분석을 해야 돼서 행복추구권을 같이 본 거예요. 행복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그러면서 여기서 일반적 행동의 자유권은 의미 있다, 없다 관계없죠. 위험한 스포츠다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하는 취미 생활이다 이런 것들도 다 포함한다. 심지어는 대마를 필 자유는 있는데 거기에 합당한 제한을 받아야죠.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가치 그 자체는 자, 절대적으로 건드려서는 안 되는 기본권인 반면에, 하지만 이런 거 자기결정권, 일반적 행동의 자유권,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권, 인격권 등은 요거는 제한받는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좀 전에 우리 자 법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기본권 요거는 되죠. 인격권은. 하지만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이런 것들은 인간의 존엄가치 같은 거는 법인은 안 된다. 그래서 인간의 존엄가치에서 도출되는 인격권은 뭐 법인도 되잖아요. 그래서 사죄 광고, 사과 방송, 법위반 사실 공표, 사실의 공표 사건에서 법인의 인격권을 침해했다라고 하는 판례에서 인격권이 법인에게도 기본권 주체성을 인정하는 기본권이다. 이렇게 보셔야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대적 기본권이다, 절대적 기본권이다. 아무래도 자 37조 2항의 제한을 받는다, 안 받는다, 이 정도. 그러면 대표적 인격권 판례 그러면 태아. 자, 한마디로 태아의 부모, 태아 성별고지, 부모의 인격권. 자, 앞으로 이제 배아도 배아 생성자, 부모의 인격권. 아, 배아는 초기 기본권 주체는 아니잖아요. 또 교정시설에서 칼잠자게 해갖고 과밀 자 수용을 했을 때 인격권 침해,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인격권에 관련된 판례니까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볼게요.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기역, 교정시설 1인당 수용면적, 수용자 인간다운 인간으로서 기본적 욕구에 따른 생활조차 어렵게 할 만큼 지나치게 과사하다면 이거 인격권. 자, 인격권, 인간의 존엄가치에서 도출되는 인격권을 침해했다 판례. 아주 유명하죠. 어차피 인간의 존엄가치니까요. 유명한 판례. 니은, 자, 사람은 자신의 의사를 반하여 얼굴을 비롯한 일반적인 특정인임을 식별, 이게 바로 초상권. 신체적 특징 함부로 촬영당하지 아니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 사법경찰관 보도자료 배포 후 기자들의 취재 요청에 따라 사기 혐의로 딱 나오면 조사실에서 양손 수갑 찬 채, 이거 정당성에 반해서 그래요. 인격권을 제한해서 넘어서 침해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정당성에 반해서 침해까지 갔어요. 그러면 제한이 돼야 침해 여부를 검토하니까 맞는 지문이었어요. 자, 태아의 성별, 태아의 부모 의사, 의지와 무관하게 자연적으로 결정되어지는 것. 태아의 부모가 태아의 성별 정보 출산 이전에 미리 확인할 자유가 있어 얻을 수 있는 이익이란 장래 가족 일원이 될 태아의 성별에 대해서 미리 알고 싶은 인간의 본능에 가까운 호기심 충족, 태아의 성별에 따른 출산 이후에 양육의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다는 사실상 이익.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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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법률상 이익. 기본권이에요. 기본권. 부모의 인격권. 인격권이라는 기본권이죠. 따라서 태아 성별 이를 고지하는 것을 금지하는 과거 40주 내내 임신 기간 내내 이거 필요성 원칙에 반해서 인격권 침해. 또 32주 내 이것도 결국 자 요번에는 적합성 원칙에 반해서 기본권 침해 인정, 인격권 침해 인정. 따라서 기본권 침해될 여지는 없다. 바로 틀렸네요. 자, 2008년 사건에 40주, 32주 사건에 24년 둘 다 침해는 맞지만 단계가 필요성 원칙과 균형성 원칙에 반했다. 32주는 적합성, 필요성, 균형성 요 세 가지가 깨졌죠. 이걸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이거 많이 나올 판례고요. 마지막 리을, 배아 생성자 배아에 대한 자신의 유전정보 담긴 신체 일부를 제공, 배아가 모체 성공적으로 착상 인간 출생할 경우 생물학적 부모 지위를 갖게 되므로 바로 배아의 생성자로서 부모 될 분들의 인격권, 따라서 배아 관리 또는 처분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진다. 이러한 배아 생성자의 배아에 대한 결정권, 헌법상 명문의 규정은 있지 않지만 그래도 10조에서 도출되는 일반적 인격권의 한 유형으로서 보장되는 권리 기본권 맞습니다. 따라서 디귿만 틀렸으니까 기역, 니은, 리을이 아유 맞는 지문으로 골라라 이거잖아요. 요즘에는 쉬운 영역의 문제는 이렇게 지문이 길어요. 이따가 지치게 실수하게 이렇게 유도하는 거죠. 속아 넘지만 속아 넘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려면 저랑 같이 해서 명확하게 자꾸 암기하고 그다음에 반복하고. 오늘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내일 또 토요일, 일요일은 통치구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인영이었습니다.